해서가 하콘이고 몽골이 비교적 짧으니까 몽골이 미락 순서 딱 맞네. DLC 하는 기분입니다. 일본에서 마감을 지었어도 솔직히 일본에서 마감 지었으면은 우리나라 망했어요. 하는 거 보니까 해서 몽골한테 그냥 밀렸기 때문에 지금 아주 친한 세 나라 가죠. 6명밖에 안 죽었네? 23명성. 사기는 안 올랐어요. 명승이 올랐는데. 무시무시하다. 가자. 야, 좋아. <laughs> 경험치 300에 200냥? 얘네한테 200냥의 가치가 있을까? 옛날 전쟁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전쟁 끝나고 목을 막 잘라서 가잖아, 시체를. 수급을 받으려고. 그 뜻이 맞나? 보면서 과연 어떻게 주는 걸까? 뭘 잘라가면. 아니, 대체 누구 머리인지 구분이 되나? 자기네 나라 동료 병사 시체 잘라가가지고 돈 달라 그러면은 줄 수도 있잖아요. 알아보지도 못하니까. 아무거나 막 잘라가고. 오! <laughs> 무난하죠? 전체적으로. 경험비 10배 차이 나고요. 나는 뭐 하위 병종이랄 게 거의 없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유리해지긴 하네요. 경험비도 좋고. 좋아요. <laughs> 진짜. 어디 스팀이나 한번 볼까? 뭐냐 이건?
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. 주말 특가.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건 또. 듣도 보도 못한 게임 되게 많아. 어쨌든 인터넷 통신 그건 또 안 뜨네요. 아, 이게 그거구나. 저기 그 뭐지? 그 샌즈 파피루스 나오는 게임 이름이 뭐죠? 잠깐만요. 언더테일, 언더테일. 저게 언더테일이구나. 야, 졸라 똥게임 같은데 그렇게 인기가 많단 말이야? 아, 나 여기 왜 이렇게 사이트를 많이 틀어놨어. 보자. 언더테일. 두두두두두두두두. 걸어서 와도 속도 붙네. 언더테일이 대체 뭔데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? 딱 보기에는 <laughs> 개똥 게임인데? 2015년에 나온 거구나. 단순 팬덤 문제로만 거르기는 아까운 게임. 하기 전에 아무것도 검색하지 말 것. 저사양의 용량도 적네. 가볍게 즐기기엔 딱이다, 저런 게임이. 아, 엑스컴 보관하면 들어간 거구나. 자, 잡았어? 무난하게 잘 잡네요. 어우, 지금 3명인데 피해도 3명, 1명 됐다. 도주해도 다 이겨버리면은 Y가 되기 때문에 도주해도 상관없죠. 프로 셋, 넷, 4명. 이 게임 여태까지 하면서 풀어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다.
돌아가죠. 한번 총사령관 밀었고 제대로 한번 밀었기 때문에 여유가 생겼어요. 치즈 2개. 그래. 아, 주막에서 데려가는 건 창병밖에 없으니까 거르고, 175명이면 그렇게 적지도 않으니까. 다르한까지는 먹어두고 싶은데 도시기도 하고요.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좀 힘을 써서 먹고 싶습니다. 가보자 한번. 1400, 250. 충분히 먹을 수 있는데 병 질도 되게 높아졌어요. 아까 들어갔을 때보다 훨씬 높거든요. 수련이 잘 돼서 기절한 병사들만 회복이 되면은 잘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? 1400이어도? 1400 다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. 다 나오면 질 수도 있는데. 환도 4개나 있고. 야, 어떻게 나 20명인데 105명이 나와. <laughs> 미니맵 극혐. 제 장군이죠? 오케이. 오우. 되게 불편하네 게임. 피도 안 튀니까 치는 것 같지도 않고. 우후. 둘. 왜 이렇게 방어 나가는데도 <laughs> 궁병을 많이 넣었을까? 22에 24기, 4기 이러면 99 유지되면서 명성 계속 늘고 병사수 거의 300만까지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얼마나 막 뒤에도 배치가 돼 있냐. 교환비는 4대1 하면 되네. 그럼 이기네. 아마 지금 나와있는 숫자 비율만큼 끝까지 나올 거예요. 지금 딱 나와있는 29대 112. 29대 112를 어떻게 나눠야 되지? 못 나누지 않나? 29대 112. 사다리도 많지만 하나만 쓰겠지? 아, 두 개 쓸라나 한? 야, 저기서 오는 거야? 아, 나 줄 잘못 썼네 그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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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 일로 가자. 어그로를 줘야지 내가 좀 쉽게 잡는데 주변 여유가 없네요. 거리상으로. 아이고. 아, 저기 있는 3명이 달까 과연? 갈수록 4명이지 벌써. 벌써 하나 나왔지? 아, 뒤에 또 하나 있어. 또 있어. 좋아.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깔끔해, 깔끔해. 좋아요. 아직 한 명도 안 누웠어요, 내 부하. 끝내주는데. 빼면 들어가는 의미가 없습니다. 여기서 잡는 병사 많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에 이겨야 돼요. 오늘은 수면제를 먹었나? 왜 이렇게 졸리지? 졸려.
자, 오케이. 명당으로 가자. 아, 잠시만요. 세수 좀 하고 오겠습니다. 미치겠다. 또 게임에 수면제를 탔나. 찬물로 세상에 눈이 확 뜨이긴 하네. <laughs> 눈이 거의 뭐 감겨서 웅이처럼 된 상태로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정신 없었어요. 짜자짜라짠. 어디 이게 맞냐? 어디? 어우, 어우. 261, 50, 50, 50, 50, 50, 80 늘어. 100, 100, 100. <laughs> 계속 늘어. 좋지 않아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그리고 사이로 쏙.
좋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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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신과의 싸움이지. 마블은 자신과의 싸움이 PB 아니겠습니까? 싱글은? PB잖아요? 자신과의 싸움이죠. 졸음과의 싸움입니다. 아. 얼마만에 느껴보는 이 수면제야. 오래 못 가. 열심히 싸워. 정신줄이 빠져나갔나봐. 나 진짜 클릭만 하고 있어. 뒤지겠네. 디아블로급이야. 디아블로는 그나마 죽을 위기라도 있지. 얘는 그냥 되는 대로 싸우면 끝나는 거라서. 아이고. 좋아, 좋아. 어우, 야. 어우, 야, 강해. 나 환 다 먹겠는데. 이거 밀어야 됩니다. 이제 여기서 젠도 안 되고 그냥 다 잡아야 돼요. 잠이 좀 깨인다. 뒤질 것 같으니까. 환도 많이 먹고 4개나 먹었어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28번밖에. 그만. 방패가 의미가 없어 지금. <laughs> 방패 많이 막아주긴 했네요. 또 신기한 게. 이 정도 밀 수 있지? 코르스렛이 몇인데. 그치? 500명. 아, 성. 그래도 3분의 1은 잡았다. 양심껏. <laughs> 도시락 두 번 써야 되죠?
여기야? 아, 얘야? 그리고 쟤는 왜 절로 가냐? 이거 하나인데? 다섯. 아, 알아서 잡아. 아, 둘. 얘 둘이다. 좋아. 아. 아. 아, 포로야. 초원도적 54. 데려가야죠. 양 채워야 되니까. 순례전 필요 없고. 아무리 급해 순례전 아니야. 수면 마블. 아니, 아시가로 안돼. 40명, 아, 여기 맞네, 병사. 40짜리이기 때문에 다 고용해 가야 됩니다. 살기 위해서 고용해야 돼요. 그렇게 골라가도 되겠는데, 조금. 좀 골라가도, 아, 이 정도면 그냥 데려가자. 5천, 2천 되고, 모든 통제권을 가졌습니다. 아, 옮길 때 한꺼번에 옮기게 좀 해주지, 이거. 불편하네. 120 들어가죠? 다 집어넣으면. 갑병. 아, 됐다. 아, 수작업이야. 행동대장, 전사, 전사, 방어구. 어휴, 무기, 상품, 소세지, 양배추, 과일, 곡물 있어? 없다. 곡물, 곡물. 두 개만 가져가죠. 야, 여기 푸짐한데? 물자가?
하긴 저 많은 땅 유지하면서 말도 키우고 하려면은 밥 많아야지. 존 데이비스. 존 데이비스 너는 강해지기 전에 그냥 게임 끝나겠다 야. 뭔데 이거 뭐냐? 무게달인. 아니 저 정도면 꽤 세지. 다르한도 받아갑니다. 오늘 몽골 도시 3개 다 잡아먹으면은 많이 이득인데 그것만으로도. 핵이 위로 올리자. 쓸모는 없는데 올려요 일단. 끝이 얼마 안 남았어. 빨리 올라. 예, 복구 시간도 필요하고. 에르데네트 갑니다. 아야 무슨 환상의 도시야 이름이? 적 병사는 없어요. 영주 4명도 보내놨고 와도 도시인데 지금 여기 없으니까 4개죠 지금 성 이거 잡아먹으면은 금방이지. 그럼 이제 방어만 해도. 자, 갑시다. 바로바로 먹습니다. 내일 아침에 가요. 갈 수 있으면은. 아니야 그냥 지금 가. 그래. 이 정도 비율이면은 이겨. 가자. 환이 하나도 없긴 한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얘는 자꾸 바카스다. 아, 핵이들 병신같이 싸우잖아. <laughs> 핵이들 졸라, 졸라 병신같이 싸우네. 이 무슨 등에다 총을 메고 있으면서 천옷 입고 있으면서 달려가서 칼질하냐 단검으로. 그것도. 하긴 총알이 없지? 공성할 때는. 필드 나오면은 준비 전에 나오는 컨셉이기 때문에 없어요. 어느 정도 달아도 어차피 뺐다 들어갈 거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회복은 되고, 죽지만 않으면. 죽을 정도로 다치거나. 어우. 좋아, 바카스다. 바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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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카스. 안녕하세요. 아, 바카스. 지금 오셨나요? 제가 사실 정신줄 놓고 있어서 구분이 안 갔습니다. 채팅창이. 바카스. 바카스 가지러 갔다 왔어요. 에너지로 빨려서. 아, 뭐야, 지옥의 다리야?
몽골 냄새가 나는 성이네. 아, 근데 좀 성이 크다. 되게 큰데? 잘 들어가면은 꽤 꿀 빨겠는데. 헬기도 있고 지금 나쁘지 않겠네요. 궁사 15짜리 있는 거 보니까 병질도 그럭저럭 있고. 한 번에 밀기만 하면 많이 이득 보기 때문에. 34 나왔다 이거지 지금 한 번에. 그래, 가자. 약간 한 걸음 물러서서 소녀 감성처럼. 야, 자신감 넘쳐 아주. 아, 예, 잠깐만, 잠깐만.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좋아, 좋아, 좋아. 추창 안 돼, 추창 안 돼, 추창 안 돼. 자, 자. 이 정도면 됐어. 안정적이어서 아주. 하나 죽긴 했는데 핵이 정도 괜찮습니다. 핵이 앞으로 뺀 게 아니야. 어차피 불악전사가 몸이 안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둘로 흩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 먼저 잡으러 가는 거죠. 저 여기 기다리겠습니다. 내려오는 거. 괜히 갔다가 끼기만 하고 내가 느리게 내려오게 되면은 더 손해만 봐요. 예, 기다려줍니다. 내 병사들을 믿고. 나 저번에 옛날에 고리 짝짝이 먹은 박카스병이 아직도 있네. 하, 쓰레기 좀 버려야 되는데. 아. <coughs> 병이 쌓여간다. 방패 개작 썰었잖아. 아, 정신이 깨인다. 바카스야. <coughs> 아, 방패 왜 이래? 근데 방패 오른쪽에 방패 문양이 있거든요. 검 옆에, 검 문양 옆에. 저게 방패 내구성 많이 달게 되면 금이 갑니다. 구멍이 뚫리고요. 금이 가는데 지금 멀쩡한 거 보니까 멀쩡한 거 보네요. 이거 전혀 안 멀쩡해 보이지만. 어우. 스멜. <coughs> 아우. 박스 단점이 하나 먹으면은 손이 끈적거리는 것 같아. 찝찝해.